안녕하세요. Hi hi. <clears throat> 오늘은 투투가 누굴 데려왔다고요? 아니, 투투가 유치원을 갔다 온다고 해서 뭘 들고 왔다. 응? 투투야. 응? 장난감을 잃어버린 거야? 응. 근데 쟤는 누구야? 얘? 걸어가면서 버려져 있길래 한번 줘, 주워봤어. 근데 동생인가? 아닌가? 언니인가? 알겠어. 한번 언니가 조사해볼게. 똑똑똑. 한번 열어보자. 어? 얘는 유명, 옛날에 유명했던 그 블룽이잖아. 흠, 그럼 어디 좀 해볼까? 그럼 얘 비룽이라고 하면 되겠지? 비룽아, 너 이름은 비룽이야. 넌 몇 살이니? 저요? 어... 저는 저는 어, 여섯 살이에요. 어, 똑같은 아니 아니 다섯 살이에요. 어? 얘 투투도 다섯 살인데 동갑이네. 자, 일단 이거 치우고, 어? 그럼 침대로 사용할까? 그게 좋아요. 자, 여기 일단 놔두고, 놔두고, 놔두고. 자, 여기 맛있는 밥 해놓을 거니까 잠깐만 기다려. 네. 저 배고프다고 해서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줄 거예요. 딸기예요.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둘, 짠. 자, 여기 딸기. 딸기 아이스크림 만들어줄 거예요. 자, 여기. 호호.
자, 베이스. 음, 조금만 하자. 자, 자, 여기 베이스 또 추가할게요. 어, 어, 너무 많이 했나? 자, 이제 하는 중. 어, 어, 어. 어, 어, 잠깐만요. 아니, 잠깐, 아니, 아니, 아니. 자, 여기. 여기. 어, 그냥 핸드폰 떨어졌어. 아. 자, 베이스 더 추가할게요. 끄악. 너무 많이 넣었나? 이렇게. 자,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되나? 흠흠흠. 흠흠흠. 흠흠흠흠. 흠흠. 잠깐만요. 근데 이거 어떻게 찍어야 돼요? 잠깐만요. 자, 짠! 짠! 다 했어요. 자, 이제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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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딸기 생크림을 토투랑 그리고 부르, 부릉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여서 자, 이제 접시에 담아주겠습니다. 짠! 자, 여기 이제 투투랑 그리고 또 그, 완전 루, 그냥 이름을 루빙이라고 지을게요. 루빙이한테 갖다 줘볼게요. 루빙아, 투투야, 밥 먹자. 우와, 먹었냐. 우와, 나도, 나도. 자, 먹자. 어, 키가 안 다구나. 자, 접시도, 자, 이제, 음, 수저도 갖고 올게. 잠깐만. 자, 여기. 자, 먹자. 어, 잠깐. 자, 여기. 퍼, 퍼서. 자, 먹자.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후후, 잘 먹군. 자, 먹자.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어우, 다 먹었네. 자, 이건 얘들아, 놀고 있어. 네. 아우, 이제 치워야겠네. 이건 여기에다 올려놓고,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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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려놓고, 이건 여기에다 올려놓고. 자, 얘들아, 자자. 네. 단단다단다다단단. 아니, 그리고 저 사실 사실 저 제 샬이에요. 그럼 동생이네? 그럼 어쨌든 잘 자. 네. 네, 안녕.